계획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. 브로커에 참여하게 된 것도 전혀 계획하지 않았던 일인데 너무 행운처럼 찾아온 작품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첫 장편 영화라는 점에서 저에게 좀 의미가 오래 남을 것 같고, 그런 좀 소중한 기회를 이렇게 아까 뭐 진짜 가짜에 대한 얘기를 하시기도 했지만 정말 너무 진짜 같은 환경에서 너무 진짜인 감독님과 배우분들과 할 수 있었어서 앞으로 작품을 임하는 태도도 제가 조금 더 진중한 마음으로 좀 단단하게 다질 수 있는 그런 배움의 자리가 됐던 것 같고, 전 굉장히 첫 스타트가 좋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초심자의 행운으로 남지 않도록 계속해서 좀 단단한 마음으로 연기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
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<laughs> 가장 설레고 가장 기대되는 일은 고레에다 감독님의 다음 작품을 기다리는 시간들인 것 같아요. 감독님 또 마음속에 조금 품고 계신 이야기들 이미 있으신지, 그렇다면.